또 호모시스테인이 혈관 건강을 해치는 이유 두 번째는 어떤?
네, 호모시스테인은 혈중에서 혈관이 자연적으로 잘 이완이 돼가지고 혈관이 말랑말랑하면 혈압이 오르지 않을 텐데 이 처음에 혈관벽을 싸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내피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리면서 혈관이 딱딱해져요. 그러다 보니까 혈관이 잘 늘어나지 않으니까 혈압이 올라가기 쉽겠죠.
수축이 안 되는
그러다 보면 작은 혈관들이 잘 안 늘어나고 대표적인 게 머리나 작은 부분들 장기의 혈액 흐름이 안 좋다 보니까 그 장기 기능 떨어지겠죠. 또 하나 호모시스테인이 많아지면 신경세포의 기능도 떨어지기 때문에 뭐 노인들한테 많이 생기는 인지장애 또는 나아가 치매의, 치매의 하나의 또 위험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.
아. 만병의 원인이네.
말씀하신 그런 이유 때문에 혈압이 상승한다는 건 알겠는데 어, 이것 때문에 인지기능 장애, 그 치매가 네.
네. 네.
온다는 건 좀 더 걱정스러운데요.
네.
무서워요.
치매는 참 많이 걱정이 되는 질환이죠.
네.
실제로 혈액 속에 호모시스테인 농도가 높으신 어르신들은 정상인 경우보다 치매 전 단계죠. 경도 인지 장애 위험이 이 점 오 배로 높았다고 합니다.
오휴.
그리고 이미 치매에 걸리신 어르신들 백구십삼 명을 대상으로 혈중 호모시스테인 농도를 재봤어요. 그랬더니 실제 이분들의 수치가 건강한 노인에 비해서 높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단계 단계마다 이 호모시스테인이 치매에 영향을 미친다는 걸 볼 수가 있죠.
걔네들이
그러면 이 호모시스테인이 혈관도 좁게 하고 음. 고혈압도 오게 하고 당뇨도 안 좋게 만들고 정말 여러모로 진짜 왜 불안당이라고 부르는지 알 것 같은데 네. 근데도 아직도 이 나쁜 일을 하는 게 한 가지가 더 남았다는 말씀이시죠?
네, 그렇죠. 세 번째로 이건 또 호모시스테인은 혈관의 또 하나의 독소인 활성산소 많이 들어보셨죠?
네.
활성산소 형성을 많이 늘려트려요. 음. 콜레스테롤 같은 것들이 몸에서 잘 돌아다니는데 이게 활성산소에서 산화가 되면 더 나쁜 콜레스테롤 되, 더 나쁜 콜레스테롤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호모시스테인이 몸에 활성산소의 양을 늘리고 아까 혈관에 손상을 일으킨다고 했잖아요. 혈관에 손상된 혈관에 산화된 이 콜레스테롤들이나 이런 지질들은 더 잘 들어가요. 더 잘 들어가서 더 잘 쌓이는 거죠. 그래서 혈관의 죽종이나 이런 동맥경화를 더 잘 일으키게 되는 또 부가적인 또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.
네.
잠시 후 혈관 건강 더 이상 자신하지 마라.
더 높은 거예요?
뇌혈관 질환도, 뇌혈관 질환도 부담이 커진 거죠.
충격적인 호모시스테인 검사 결과.
한 가지만 기억하시고 잘 챙겨 드시면 호모시스테인을 없애주는데 도움이 됩니다.
호모시스테인 싹 빼내 깨끗한 혈관 만드는 방법.
엄청 달아요.
잠시 후 공개됩니다.